수청공소, 운주 수청공소 전경. 이야, 멋지다. 표지판하고 성모마리아상, 성당에 대해서 간략하게 몇 자 써놨구만요. 사태가 종탑, 예수님상, 공소 전경. 넘어질 것 같아서 기둥으로 싹 받쳐놨구만요. 전에 왔을 때는 이렇게 안 해놨었는데 공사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위험하니까. 어, 마룻바닥이 플로어링이 돼가지고 삑삑거리는 소리가 좀 듣기 싫지는 않네. 천장 다 뜯어가지고 공사하느라고 해놨고, 천장 안에 저 위에 지붕 밑에 장가지로 해가지고 색깔이 다 흙으로 채워가지고 만들어놨어. 어, 창문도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고풍스러운 그대로 남아있고, 플로어링 삑삑거리는 소리가 좋기 좋고, 기둥도 이렇게 나무 자연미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예. 창문이네, 창살대. 예, 오늘의 행사 알림판 어디 가나 있으니까 좋지. 황금바구니. 어, 저게 상향문인데 글씨가 뭐라고 써져 있냐면 천주상 강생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이십칠일 입주 상향 써 있습니다. 해방되고 이 년 후에 성당이 생겼구만요. 야, 오래됐다. 음, 최고의 만찬.
사택하고 성당 종탑이 그대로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겠죠. 주변 마을들. 아, 다.